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 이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 교독을 하겠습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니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으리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자, 요한계시록 마흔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다시 하나님과 영원히, 다시 하나님과 영원히라는 제목입니다. 음, 아마 여러분 모두가 한 번쯤은 아주 뜨거운 사랑을 경험했을 겁니다. 그것이 연인 간의 사랑이든 아니면 부모 자녀의 사랑이든 그 형태가 무엇이든 간에 뜨거운 사랑을 한 번 정도는 다 경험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뜨거운 사랑을 하는 기간 동안에는 분명 우리가 충만했을 것이고 또 세상을 다르게 보았을 거예요. 그만큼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 존재의 의미를 새롭게 부여한다는 것이죠. 사랑할 때 우리는 기쁨과 위로를 얻고, 사랑할 때 우리는 관계 속에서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며, 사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존재의 이유를 찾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모든 사랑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아니에요. 예기치 않게, 그리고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정반대의 결과를 얻을 때가 있죠. 연인 간의 사랑에서 이별이 그러합니다. 부모 자녀와의 사랑에서 죽음이 그러합니다. 무엇이 되었든 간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관계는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면서 사랑이 떠난 그 자리에 우리는 깊은 흔적을 남기게 되죠. 그렇게 사랑이 끝날 때 남는 것은 종종 미련이 되고 아픔이 되고 또 그것이 더 지나서 아주 깊은 허무감이 되며 그것이 알게 모르게 우리의 삶에 큰 불안을 일으키죠. 이 허무감, 그리고 우리 삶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이 불안이야말로 오늘날 우리가 끊임없이 씨름하는 아주 커다란 인생의 고초 중에 하나죠.
근원적인 불안이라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 삶을 지배하는 아주 커다란 감정이 있다면 그것은 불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십 세기 중반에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내가 존재함을 깨달을 수 있는 가장 커다란 감정을 불안이라고 꼽았던 것처럼 불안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존재 근원 뒤편에 있는 감정입니다. 아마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왜 불안해하는가? 첫 번째는 삶에 대한 불안이죠. 산다는 것 자체가 일종의 불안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먹고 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더 잘 먹고 살 수 있을지. 자신의 경력에 대해서 불안해합니다. 재정에 대해서 불안해합니다. 건강에 대해서 불안해하죠. 이직을 앞두고 결혼을 앞두고 자신의 앞날을 생각하면서 불안함이 항상 찾아온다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불안감이에요. 두 번째는 죽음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죽음이 우리 눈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유한한 존재의 한계를 깨닫고 늘 불안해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죽든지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든지. 죽음을 통해서 찾아오는 영원한 이별은 우리 마음속에 근원적인 불안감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사실은 더 근본적이고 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불안감이 있어요. 이것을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막연한 불안감이라고 합니다. 막연한 불안감. 원인이 없어요. 설명할 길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찾아오는 불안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심지어 계속해서 성공 가도를 달리는 와중에도 불안해하죠. 초조해합니다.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아요. 이 막연한 불안의 근원이 뭘까요? 막연한 불안의 근원적인 원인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명확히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한 안식이 된다고 하죠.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늘 기도하고 또 찬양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안식이 되세요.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세요. 우리의 영원한 위로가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와 안식처가 되십니다. 그런 하나님과 단절이 되었으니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랑했던 사람이 떠난 자리에는 빈 자리가 생기고 흔적이 생긴 것처럼 하나님이 떠나버린 우리 존재의 자리 속에는 커다란 빈자리가, 커다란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스칼은 팡세라는 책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모든 인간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으로만 채워질 수 있는 빈 구석이 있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성경 전체의 드라마는 딱 하나의 주제로 요약할 수 있어요. 이 파괴된 관계, 이 깨어진 관계, 이 단절된 관계를 스스로 회복해 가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이게 성경 드라마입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먼저 우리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고 먼저 우리 존재의 빈 공간에 찾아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채워가시는 이야기, 이것이 성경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일 장 그리고 다음에 살펴볼 이십이 장은 그 하나님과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하게 됨을 보여주는 비전입니다. 환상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여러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을 같이 읽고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새 예루살렘이 이 땅 가운데 찾아옵니다. 그리고 요한이 그 새 예루살렘 성을 봐요. 그런데 놀라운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 성 안에 뭐가 없습니까? 성전이 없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 우리 입장에서는 이것이 그다지 크게 놀라운 이야기가 아니지만 유대인이었던 사도 요한에게는 놀라운 이야기예요. 예루살렘에는 반드시 성전이 있어야 돼요. 성막을 만들었을 때도 성전, 성소가 있었고 솔로몬 성전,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을 만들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 안에 성전이 있었죠. 모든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습니다. 성전이 뜻하는 바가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늘로부터 내려온 새 예루살렘 성 안에는 뭐가 없습니까? 성전이 없어요. 사도 요한에게는 충격적이었지만 사실 여기에는 커다란 복음이 숨겨져 있죠. 성전은 없지만 대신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십이 절 뒷부분에 보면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십니다. 성전은 사라졌는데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그 성전이 되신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예루살렘 성을 여러분 머릿속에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성내에 사람들이 모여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있어요. 이제 하나님을 만나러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 성전 문을 지나가야 돼요. 제사를 드려야 돼요. 그리고 제사장을 통해서 성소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또 대제사장이 지성소, 하나님께서 머물러 계신 곳까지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수많은 절차들을 통해서 들어가야만 해요. 그런데 새 예루살렘은 어떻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 겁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모든 이들이 담대히 아무 때나 그 어떠한 수단도 없이 기꺼이 즐거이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 복음입니다. 죄의 장벽이 깨졌어요. 더 이상 다른 수단이 필요가 없어요. 다른 방법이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더할 필요가 없어요. 어떤 것을 만들 필요도 없어요. 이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마치 나의 사랑하는 배우자를 만나듯이, 내가 참으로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듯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듯이 그렇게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게 새 예루살렘의 비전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가 완전한 친밀한 교제, 친밀한 관계, 완전한 사귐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십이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어떠한 이야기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실 때 성소에서 무엇이 찢깁니까? 휘장이 찢깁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가로막았던 휘장이 찢기고 모든 이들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만날 수 있는 세상이 열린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세상의 완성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파괴된 관계, 이 단절된 관계, 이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게 만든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비전이 됩니다. 우리 계속해서 본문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성은 해나 음. 음. 자, 이 성 안에는 또 무엇이 없습니까? 놀랍게도 해가 없대요. 달이 없대요. 빛이 없대요. 대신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십삼 절 뒷부분에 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십니다. 해와 달 그리고 빛은 무엇을 의미하고 상징할까요? 생명의 상징이 되죠. 해가 없으면 생명은 자라날 수가 없어요. 해가 없으면 생명은 탄생할 수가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해는 생명의 상징이 됩니다. 또 빛은, 해와 달을 통한 빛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밝음을 의미하잖아요. 우리의 길을 인도해 나가는 참된 빛을 의미하죠. 근데 놀랍게도 새 예루살렘에는 해와 달이 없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빛이 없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히 빛남으로 이 해와 달을 대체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하나님의 영광이, 그 하나님의 찬란한 빛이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어준다는 겁니다. 모든 인생의 등불이 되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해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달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이 계심으로, 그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됨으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고 영원히 삶의 길이 밝게 빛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도 역시 우리에게 주는 바 교훈이 매우 매우 큽니다. 우리는 사실 빛을 찾아 헤매는 존재잖아요. 과거의 역사를 여러분 쭉 보면 모든 종교에는 소위 말해서 빛의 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집트의 최고의 신은 누굽니까? 라라고 하는데 이 라는 태양신의 의미예요. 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면 사람들이 자꾸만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왜 동쪽으로 이동합니까? 거기에서부터 태양이 뜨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과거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은 빛을 갈망해요. 태양을 갈망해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거기에 생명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거기에 빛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고, 거기에 우리 삶의 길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이런 꼭 미신이나 우상이 아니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빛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자기 인생의 빛이 혹시 돈에 있지 않을까? 내 인생의 빛이 혹시 관계 속에 있지 않을까? 내 인생의 빛이 혹시 내 커리어에, 커리어에 있지 않을까? 그렇게 자기만의 빛을 찾기 위해서 사람들은 애를 씁니다. 그것이 자신의 생명이 될 줄로 알고, 그것이 자신의 빛이 될 줄로 알고, 그것이 자기 인생의 등불이 될 줄로 알고 온갖 것을 찾아 헤매죠. 그러나 그 모든 찾음은, 그 모든 간절함은 반드시 실망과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빛은 한시적이기 때문이에요. 영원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여러분 태양도, 심지어 저 달도, 심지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모든 빛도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빛은 오직 하나님이 되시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가 없다. 빛이 쓸데가 없대요. 왜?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이 생명이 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곳에서 영원토록 참된 생명을 얻을 수 있고 영원토록 참된 빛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 오늘날 지금 여기에서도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매우 큽니다. 본문의 환상, 본문의 비전은 결국 완성될 그 세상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지만 그 완성될 그 나라의 영광이, 그 나라의 빛이 지금 여기에서도 우리 마음과 우리 삶 가운데 비추어지고 있어요. 예컨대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물어봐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빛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을 끌고 가고 있는 참된 인생의 등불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동력은 어디에 있고, 여러분의 삶의 지도는 어디에 있고, 그 동력과 지도를 이끌고 가는 삶의 빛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서 말하는 바 거짓된 빛들입니까? 오직 우리 주님만이 우리 인생의 참된 빛이 됨을 믿습니다. 우리 세 번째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 이십오 절부터입니다. 시작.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찬란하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도성입니까? 그 도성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거추장스러운 의식이나 거추장스러운 어떤 방법들을 다 걷어내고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를 다시 맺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 생명이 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빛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 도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게 되고, 그리고 영원한 빛 가운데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겁니다. 이십오 절에 그런데 그 성들이 어떠하다 그럽니까? 성문들이 활짝 열려 있대요. 매일매일 낮이라고 합니다. 고대의 도시는 여러분 어떠했습니까? 해가 지면 바로 성문을 닫았어요. 외적이 침투하지 않도록, 도적이 침투하지 않도록 문을 닫았어요. 문을 닫아 걸었습니다. 오직 낮에만 성문이 열렸어요. 그런데 이 예루살렘 성은 늘 낮이기 때문에 성문이 늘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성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자들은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를 누릴 수 있게 되고, 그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고, 그 빛을 통해서 복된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여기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습니까? 이십오 절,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습니다. 밤이 없어요. 문이 닫힘이 없어요. 항상 열려 있어요. 그래서 이십육 절을 보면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간다는 말이 뭡니까? 모든 민족, 모든 백성, 모든 나라들이 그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바로 그와 같습니다. 모든 이들에게 열려 있어요. 만국에게 열려 있어요. 모든 백성과 나라와 방언에게 열려 있어요. 그곳에 들어가기만 하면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죽음에서부터 영원한 생명으로, 어둠에서부터 영원한 빛으로의 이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갈 수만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풍요와 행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십칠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어요. 누가 들어갈 수 없습니까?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이것은 단순히 그 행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뒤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요. 생명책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 앞에 수식어가 뭡니까? 어린 양의 생명책이에요. 다시 말하면 어린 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는 자들, 그들만 이 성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여러분 참으로 명확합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아무리 발버둥을 친다 해도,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쓴다고 해도 우리 손으로 빚어낸 것은 바벨탑일 수밖에 없어요. 바벨탑을 높게 짓고 우리 스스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고, 우리 스스로 의미를 부여하려고 하고, 우리 스스로 영광과 기쁨과 쾌락을 얻어보려고 애를 쓰지만 그 모든 것들은 한시적입니다. 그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도, 영원한 빛도, 영원한 풍요도, 영원한 생명도 줄 수가 없어요. 그것을 우리는 본성적으로 알기 때문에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유명한 자나 무명한 자나 모든 이들이 근원적인 불안감을 갖고 살아가는 겁니다.
돈이 많으면 돈이 많은 대로 불안합니다. 돈이 없으면 돈이 없는 대로 불안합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했으면 성공한 대로 불안하고 실패했으면 실패한 대로 불안해요. 명예가 있는 자는 그 명예 때문에 불안해하고 명예가 없는 자는 명예가 없으므로 자신이 무명함으로 불안해요. 모든 것을 다 갖춘 자도 끝내 이 본성적인 불안감을 떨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한시적이고 일시적인 것들이고 결국 바벨탑이 무너질 때, 바벨론이라는 이 세상이 멸망을 당할 때 같이 소멸되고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있는 막연한 불안감의 정체입니다. 이 세상의 것으로는 도무지 채울 수 없는 빈 공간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 이 불안을 넘어서야 됩니다. 이 불안감을 채워야 됩니다. 이 불안을 넘어서고 이 불안을 채우기 위해서는 영원한 안식처를 발견해야 돼요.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빛을 얻어야만 돼요. 그것이 누굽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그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치료할 수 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다시 소유할 수가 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인생의 등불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고통이 끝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불안이 종식되기를 원하십니까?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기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딱 하나의 해결책이 있습니다. 우리의 불안을 영원히 치유할 수 있는 영원한 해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겁니다. 그분을 아는 겁니다. 그분을 믿는 거고 그분께 접붙임을 당하는 겁니다. 그 일이 여러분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오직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만 일어날 수 있어요. 오직 성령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납니까? 오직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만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그 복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함으로 그 말씀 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보고 그 말씀 속에 있는 진리를 찾고 그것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심령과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이들은 이 복됨을 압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자들은 이 영원한 반석을 지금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지금도 흔들리지 않는, 요동치 아니하는 이 세상에 결코 줄 수 없는 평안과 안식을 얻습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은 지금도 천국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의 관계는 한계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뜨겁게 사랑한다 할지라도 이 사랑에는 유효기간이 있죠. 뜨겁게 사랑했던 연인과 이별을 겪습니다. 전심을 다해서 사랑했던 배우자와도 이별을 겪을 수 있습니다. 내가 참으로 사랑했던 자녀와도 죽음이라는 이별을 막을 수는 없고 결국 그것이 그 관계를 깨뜨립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관계는 한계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의 불안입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는 영원해요. 깨지지 않아요. 생명이 있어요. 빛이 있어요. 풍요가 있어요. 행복이 있어요. 즐거움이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과의 그 공고한 관계, 영원한 관계, 깨지지 않는 관계는 우리 마음의 불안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삶의 진정한 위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삶의 진정한 안식이 뭡니까? 여러분 삶의 진정한 만족이 뭡니까? 여러분을 요동치지 않게 하는 참된 반석이 무엇입니까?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이기를 기대합니다. 그것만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해결책이 되기 때문이죠. 기도하겠습니다.